샵에서만 봤던 물광 메이크업을 집에서 이 아이템만으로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차르르르르 빛나는 물광 메이크업 부러우시다고요? 기름처럼 번들거림이 아닌 속부터 차오르는 촉촉하고 윤기나는 물광 메이크업. 제가 진짜 진짜 잘 쓰는 아이템 세 가지 들고 왔으니까요. 지금부터 채널 고정!
안녕하세요. 대신사주는 또아입니다. 여러분, 제가 요 며칠 독감으로 인해 끙끙 앓았어요. 수액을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목소리가 돌아오지 않아서 오늘 말하는 목소리가 조금 답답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조금만 양해 부탁드려요. 여러분들 알죠? 우리 샵이나 아이돌 메이크업을 보면 피부 좋아 보이고 꽉 찬 광이 너무 예쁘잖아요. 생각보다 물광 메이크업 연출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저도 요즘에 물광 메이크업에 푹 빠져서 이것저것 테스트해보면서 여러 가지 실패한 아이템이 많았는데요. 오늘 영상에는 사용감도 간편하지만 손쉽게 물광 메이크업 연출할 수 있는 알짜배기 물광 아이템 세 가지 보여드릴 테니까요. 지금부터 채널 고정하세요. 제가 첫 번째로 보여드릴 물광 아이템은 아이다 글루타치온 brightening 앰플 미스트인데요. 이건 인스타 공구템으로 많이 나와서 알게 된 제품이에요. 저는 평소에 미스트 제품들이 아무리 촉촉하다고 해도 시간이 지나면 더 건조해지는 느낌이라서 별로 선호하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그런 생각을 싹 사라지게 한 제품이에요. 이 미스트 성분이 항산화 효과와 브라이트에 좋은 글루타치온 성분과 콜라겐 생성과 주름 개선에 좋은 바쿠치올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 제품이라서 그런지 미스트치고 가격이 좀 깡패라서 아쉽기는 하지만 확실히 뿌리고 나면 속 건조함을 잘 잡아주고 피부 케어까지 해주는 느낌이 들었어요. 미스트가 앰플과 크림층으로 구분되어 있어서 사용할 때는 한번 흔들어서 사용을 해야 하는데요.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서도 뿌려서 사용하기도 하고 저는 화장하기 전에 크림 바르고 난 뒤에 이 제품을 뿌려주는 편인데요. 이 미스트는 사용하고 나면 답답한 느낌도 없이 촉촉하고 피부에 은은하게 광채가 돌아서 진짜 진짜 좋았어요. 물광 피부 연출할 때 미스트를 좀 많이 뿌린다고 생각하고 사용해주면 촉촉하게 베이스도 잘 먹고 정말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 비알 워터풀 비비 제품인데요. 이것도 인스타 공구템으로 엄청 핫하더라고요. 제가 인스타 공구템 웬만하면 진짜 안 사는 편인데 이거 공구하셨던 분이 이거랑 같이 파셨는데 피부가 너무 예뻐서 손샘 치고 한번 두 개 다 사왔었던 거거든요. 진짜 요즘 이 비비 너무너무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제품인데요. 컬러는 브라이트랑 내추럴 컬러가 있는데 물광 메이크업 할 때는 자연스러운 컬러감이 중요하기 때문에 평소에는 이십일 호를 쓰지만 내추럴 컬러로 구매를 했습니다. 내추럴 컬러는 적당히 자연스럽게 커버력도 되고 피부 톤 보정이 돼서 요즘 화장하기 귀찮을 때 이 비비만 바르고 나가곤 해요. 비비크림이 일반적으로 건조한 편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 제품에 고보습 수분 앰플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바르면 진짜 촉촉하고 수분크림 바르는 느낌이라서 발림성도 정말 좋은 제품이었습니다. 발림성 자체도 좋고 자연스럽게 윤기와 화사함을 주는 비비크림으로 비비 자체 특유의 darkening이나 건조함 없이 촉촉하면서 광나는 피부를 연출해줄 수 있어요. 소량만 사용해도 되고 이 비비크림 바르고 미스트와 함께 뿌려주면 진짜 물광 메이크업 연출로 딱입니다. 세 번째 제품은 에뛰드하우스 님프 광채 볼류머인데요. 해당 제품은 파운데이션과 함께 섞어서 사용하기 좋은 멀티크림이에요. 요즘 최여정님의 메이크업 베이스로 유명하잖아요. 사용하고 나면 수분을 꽉 잡아서 촉촉한데요. 진주빛 광채 포뮬러로 바르면 반짝반짝거리는 피부를 연출할 수가 있어요. 저는 해당 제품을 앞에서 보여드린 비비크림과 함께 섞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확실히 촉촉하게 잘 발리고 자연스러운 광채 표현으로 베이스가 너무 예쁘게 마무리되는 아이템이에요. 매트한 제형인 베이스랑 섞어서 바르기도 좋고 메이크업 마무리 단계에서 광대랑 코끝, 이마 중앙 부분에 살짝 터치해주듯이 발라주면 은은하게 광표현이 돼서 좋은 아이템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손쉽게 물광 메이크업을 할 수 있는 아이템을 소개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중에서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더 좋은 뷰티 팁으로 찾아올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다음에 만나요. 안녕!